자, 십오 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. 십오 번은요, 일단 두 직선이 서로 평행하다라고 한다는 걸 눈치채는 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. 대충 그림은 어느 정도 그려진 상황이냐면, 자, 우리가 요 직선을 갖다 파란색으로 한번 그려보면 기울기가 삼분의 일이니까 한 이 정도 되는 그림이 그려집니다. 얘가 기울기가 삼분의 일, y는 삼분의 일의 x 더하기 삼분의 십. 그 다음에 저 빨간색 직선은 아래쪽에 아마도 위치를 해야 정삼각형이 그려질 텐데, 문제에서 말했던 상황이 뭐냐면 이 안에 원이 하나 낑겨 있다, 이 정도 이야기를 했고, 그 원이 접하는 점이 바로 P랑 Q다. 그랬을 때 삼각형 오피큐를 갖다 생각을 하게 되면 이것은 정삼각형이다 라는 이야기야. 그랬을 때 우리는 어떠한 접근을 할 거냐면 원점을 지나면서 얘네랑 같이 평행한 이러한 직선을 갖다 생각을 하는 거죠. 즉 y는 삼분의 일 x가 되는 거겠지. 그 다음에 여기는 수직하게 될 거라고. 그리고 아마도 요 피큐를 갖다가 지나는 직선의 식 같은 경우는 수직이니까 뭐 y는 마이너스 삼 엑스지 이렇게 시작하는 그런 녀석이 될 거야. 자, 일단 원점으로부터 이 위에 나와 있는 요 직선까지에 대한 거리를 한번 계산해 보면 여러분도 알겠지만 이것은 루트 십이 나와. 그래서 얘 루트 십이 되고 여기는 이제 두 배가 돼야 되는 거니까 정삼각형이면 이 대 일 대 루트 삼. 그래서 얘가 이 루트 십이 나와. 그랬을 때 여기를 갖다 계산하면 루트 삼이니까 루트 삼십이 될 수밖에 없다 이거지. 자, 우리가 이 점을 갖다 문제에서 원의 중심을 A, B라고 두재. 자, A, B. 그럼 일단 루트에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루트 삼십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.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삼십이 될 겁니다. 일단 요거 하나와 힌트를 또 살릴 수 있어야 될 텐데, 어... 얘가 지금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인 이러한 직선 위에 있다는 것도 이제 우리가 살릴 수 있어야 되겠지? 자, 음, 두 번째 힌트는 이제 뭘 쓸 거냐? 요거 쓰면 되겠네요. A, B가 이 직선 위에 있는 거 아닙니까? 그쵸? 따라서 분명히 B는 삼분의 일 A를 만족을 하고 있어서 삼 비는 A를 만족을 하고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그대로 우리가 A를 갖다 대입하면 구 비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돼서 얘가 십 비의 제곱이 되니까 그게 바로 삼십이 된다 이거야. 그러니까 B의 제곱에 대한 값은 삼이 되는 것이고 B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인데 B를 루트 삼을 선택해야 A도 일 사분면에 있는 점이 나오는 거겠죠. A는 삼 루트 삼. 그랬을 때 A, B 두 개를 갖다 곱하라고 했으니까 삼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은 구가 돼서 아마도 정답은 오 번이 될 겁니다. 십오 번의 정답은 오 번이 되는 거죠.